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싱글족을 위한 맛있는 선택. 모두의집밥 싱글반찬 10종 세트가 3% 할인된 28,900원에 신선한 반찬 10가지로 간편하고 든든한 집밥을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맛있는 식탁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갓 지은 밥과 환상의 궁합. 전라도식 깻잎 김치 500g 1팩이 30% 할인된 11,000원에 당일 제조, 국내산 재료 100%로 신선하고 맛있는 별미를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싱싱함이 가득. 전라도 고향팜 깻잎김치가 5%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100% 국내산 깻잎으로 바로 담가 신선함이 남다른 깻잎김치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맛있는 반찬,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기세요. 2위입니다. 갓 지은 밥과 환상의 궁합. 셰프 반찬의 정성 가득한 가정식 수제 반찬 90종 세트로 맛있는 식탁을 완성하세요. 34,000원으로 풍성한 행복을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갓성비 21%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일주일 집밥 반찬 10종을 만나보세요. 신선한 재료로 정성껏 만든 반찬들이 29,980원에 푸짐하게 1.22kg의 풍성함으로 매일.